7월 8일 화요일 김해날씨입니다. 어제보다 낮 기온은 2에서 3도 내려가겠지만 무덥습니다. 오전 8시 기준 김해 북부 지역 최저기온 상동 28도, 그 외 지역 29도가 되겠고, 한낮 최고기온 대부분 지역 35도, 상동 36도가 되겠습니다. 김해 남부 지역 최저기온 주촌 대동 28도, 그 외 지역 29도가 되겠고, 한낮 최고기온 주촌 장유 활천동 35도, 내외동 대동 36도가 되겠습니다. 전국 날씨입니다. 찜통더위가 이어집니다. 체감 온도도 35도 안팎까지 올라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오전 최저기온 강릉 25도, 서울 27도가 되겠고, 한낮 최고기온 광주 35도, 서울 대전 36도가 되겠습니다. 오후 한때 수도권을 중심으로 강력한 소나기도 잠시 내리겠습니다. 알립니다. 김해서부 문화센터 하늬홀에선 피아노와 국악의 아름다운 조우 7번째 시리즈 피아노 선생님이 들려주는 국악이야기 사라진 악보를 찾아서 공연이 열립니다. 세종대왕님이 만든 소중한 악보가 사라지며 일어나는 일들을 동서양의 음악적 만남을 통해 어린이들에게 우리 국악을 쉽고 재밌게 들려주는 아주 특별한 공연이 되겠는데요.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